이란의 문제는 핵 문제만 있는 게 아니다. 탄도미사일 개발을 제한을 해야 된다라고 이스라엘이 꾸준히 얘기를 해왔던 것이고, 이스라엘이 단독으로 이란을 타격할 수 있죠. 사실 지난 6월에도 미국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이 단독으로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란은 지금 너무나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어요. 여기서 자칫 잘못해서 악수를 둔다면 또 한 번 미국과 이스라엘의 압도적인 군사력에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죠. 이란이 할 수 있는 다음 행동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특히 러우 전쟁의 휴전 협의가 급부상하면서 이란 문제는 후순위로 밀린 형태로 보여집니다. 이런 상황이 이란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러우 전쟁에 미국이 집중하다 보니까 이란은 약간 후순위로 밀린 듯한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그것이 이란에게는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역으로. 왜냐하면 지금 이란이 너무나 큰 피해를 입었고, 이 피해를 좀 회복하고 또 재건하고 또 국민을 좀 위로하고 다독일 필요가 있고, 그다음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전쟁 끝나자마자 바로 막 이란을 압박해서 빨리 나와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긴 호흡을 가지고 좀 고민도 더 하고요. 생각도 좀 더 하고 시간을 갖고 미국과의 어떤 핵협상에 나서는 것은 오히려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더 이것이 이란에게 더 낫다고 보고요. 다만 이제 이 시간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이란이라는 큰 아주 거대한 국가가 정상적인 국가로 갈 수 있는 건설적인 방안을 생각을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더 강경파의 목소리만 더 높아지고 협상파는 목소리를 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오히려 이란의 미래는 더 어두울 수 있고, 오히려 그것은 또 중동 지역이 다시 한번 격랑 속으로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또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미국이 유럽 전선에 몰두하는 사이 이란이 핵 미사일 활동을 가속화할 가능성은 얼마나 현실적일까요?
자, 미국이 가자지구나 아니면 러우 전쟁에 집중하는 동안 이란이 불손한 행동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죠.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스라엘과 미국의 전략 자산이, 특히 정보 자산이 아주 면밀하게 지금 이란의 활동을 감시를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누가 봐도 핵시설이 그렇게 큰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이란이 할 수 있는 다음 행동은 핵시설을 재건하거나 복원하는 거거든요. 그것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과 이스라엘이 지금 빤히 보는 상황에서 이란이 지금 나탄즈라든지 아니면 중요한 핵시설을 아예 대놓고 복원한다. 사실 어렵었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 상황이라서 미사일 활동도 할 수는 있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할 수 있거든요. 지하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은폐된 곳에서 얼마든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요. 계속해서 이제 탄도미사일 제조를 위해서 중국으로부터 어떤 미사일 제조에 필요한 물질을 사온다거나 부품을 사온다거나 그런 모습들이 이미 포착이 됐을 거예요. 왜? 왜냐하면 이란으로서는 사실 쓸 수 있는 카드가 탄도미사일 말고는 다른 게 없습니다. 공군이 없는 상황에서. 그러면 앞으로 이스라엘과 추가적인 군사 충돌이 있다면 쓸 수 있는 카드는 탄도미사일, 여전히 탄도미사일밖에 없기 때문에 지난 6월에 이스라엘 공격으로 탄도미사일 많이 파괴가 됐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탄도미사일을 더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무기 창고를 채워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사일 개발에 박차를 가할 텐데요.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이 정해놓은 어떤 금지선을 넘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뭐 만들 수 있는 탄도미사일 만드는 숫자가 지난 전쟁 전에 한 달에 한 50기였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이란이 이 속도를 빠르게 해서 갑자기 한 달에 뭐 60기, 70기, 100기까지 만들 수 있는 막 속도를 막 엄청나게 활동을 한다. 그러면 이것은 이스라엘이 용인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거기에 대한 미국과의 어떤 공조를 통해서 군사적 수단을 쓰든지 아니면 외교적 압박을 하든지 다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켜봐야 될 것은 미국과 이스라엘이 정해놓은 금지선, 핵활동 아니면 방공망을 확실히 재건하는 그런 모습, 그 다음에 핵시설 복원, 그 다음에 탄도미사일 <laughs> 개발, 그 다음에 우라늄 농축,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가시적으로 지금 미국과 이스라엘 정보 자산에 걸린다면, 발각이 된다면 거기에 대한 심각한 외교적 압박, 그리고 그것이 통하지 않을 때는 군사적인 압박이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우 전쟁이 어떻게 정리되든지 일단락이 되고요. 그다음 미국하고 이란하고 핵협상이 재개가 돼야만 중동 지역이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결국 중동 지역의 안정이 미국에게 이득이지 않나요? 트럼프와 이란은 각각 어떤 생각인가요?
당연하죠. 중동 지역 안정이 미국에 필요하죠. 미국이 이렇게 신경을 쓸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 중동 지역이 안정화되면 시간과 물자와 돈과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좀 소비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돈이 아까워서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간과 물자를 투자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도 되게 아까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란이 조금 전향적인 자세로 나와서 이란 영토에서 우란 농축만 포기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지금 미국과 어떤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경제 제재를 풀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자국민을 더 삶을 윤택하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유럽 국가들과의 얼마든지 경제 교류를 통해서 이란을 정상 국가로 만들 수 있단 말입니다. 굳이 여기에서 핵주권을 얘기하면서 우란 농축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저는 조금 이란 입장에서는 불리하지 않냐. 오히려 이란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물론 강경파들 입장은 또 다르죠. 강경파들 입장은 우리가 미국과 계속 협상을 해봤지만 뒤통수 맞지 않았냐. 오바마랑 협상했는데 바로 트럼프가 일방적으로 탈퇴를 했기 때문에 미국을 믿을 수 없다. 미국과의 핵협상이 결국 우리한테 가져온 게 뭐가 있냐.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뭐 그 부분도 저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먼저 일방적으로 탈퇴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란은 이제 너무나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어요. 여기서 자칫 잘못해서 악수를 둔다면 또 한 번 미국과 이스라엘의 어떤 압도적인 군사력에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지금 처해 있죠.
러우 전쟁이 휴전으로 협상된다면 미국이 가장 먼저 꺼내들 외교 군사적 카드는 이란 문제일까요?
미국은 먼저 이란과 핵 협상을 타진합니다. 타진할 것이고요. 그것이 이제 안 됐을 경우 그러면 다시 이제 군사적 압박으로 가겠죠. 그러나 바로 군사적 카드를 쓸 가능성은 별로 없다. 왜냐하면 이란이 이번 전쟁 이후에 좀 느끼고 <laughs> 생각하고 자신들의 능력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많이 깨달았을 거거든요. 그러면 핵협상에서 조금 조건을 낮춰줘야죠. 미국이 바라는 게 바로 그런 것이고, 미국이 가장 바라는 거는 이제 우란 농축을 아예 이란에서 중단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란이 과연 그렇게 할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 미국의 관심이 러우 전쟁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이스라엘이 단독으로 이란을 타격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스라엘이 단독으로 이란을 타격한다 할 수 있죠. 사실 지난 6월에도 미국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이 단독으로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여기서 단독이라는 것은 미국의 승인을 얻냐 안 얻냐, 이거는 얻어야 됩니다. 얻지 않고는 조금 어렵지 않냐 그렇게 보고요. 미국의 도움 없이 얼마든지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미국의 도움이라는 게 공격하는데 도움을 주지 않는다는 의미지, 이란의 탄도미사일을 요격 방어를 하는 데는 미국이 반드시 도움을 줘야 돼요. 미국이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피해가 6월보다는 좀 커질 수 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패트리어트나 사드나 아니면 이지스함이 이란의 탄도미사일을 좀 요격을 시켜줘야만 이스라엘이 훨씬 좀 편한 상태에서 이란을 공격할 수 있다. 그러나 공격을 굳이 도와주지 않아도 된다. 물론 이미 6월 달에 다 뉴스를 통해서 다 보셨겠지만 이스라엘 단독으로는 이란의 핵시설을 완파하기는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가장 최신의 벙커버스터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심대한 타격을 입을 수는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란은 2026년까지 위성 20개 발사 계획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대륙간 탄도 미사일의 개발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란이 위성 발사에 성공한다면 중동 지역 군사 균형은 어떻게 바뀔까요?
근데 이란이 이제 인공위성 발사, 그 다음에 인공위성을 발사하는 그 로켓 실험, 인공위성 쏘아 올리는 로켓 실험을 계속 해왔고요. 이것이 이제 이번에 처음이 아닙니다. 사실 오래됐고요. 이미 오래됐어요. 이미 오래전부터 이란은 계속해서 이제 탄도미사일 실험을 인공위성 쏘는 걸로 가장을 해서 <laughs> 계속 테스트를 해온 거죠, 사실은. 물론 실제로 인공위성을 쏠 수도 있습니다. 쏠 수도 있으나 대부분이 지금 이란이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인공위성 발사대 발사 로켓을 시험을 했다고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게 탄도미사일 성능 시험이거든요. 탄도미사일 성능 시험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계속하는 것은 이제 앞으로 추후에 이스라엘 군사적 충돌을 대비해서 미사일 개발에 계속 나서는 거죠. 미사일 개발 활동으로 볼 수 있고 상당히 중동 지역에 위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란에서 이런 미사일 새로운 탄도미사일 개발에 우리가 성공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 개발을 할 것이다. 그러면서 했던 중요한 발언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럽도 사거리에 와 있고 미국도 충분히 미국까지도 날아갈 수 있다. 자, 이런 아주 위험한 발언들을 조금씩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물론 이란이 갑자기 뭐 유럽에다가 미사일을 쏠 가능성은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뭐 자살행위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으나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능력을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분명히 유럽에 보내는 시그널이 있거든요. 신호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동 지역에서 이란의 탄도미사일 개발 기술은 상당히 위험한 수준에 와 있고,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이것을 이제 문제로 삼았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란의 문제는 핵 문제만 있는 게 아니다. 탄도미사일 개발을 제한을 해야 된다라고 이스라엘이 꾸준히 얘기를 해왔던 것이고, 결국 그것을 이제 오바마 때 2015년 때 핵 합의를 했지만 그 당시에도 나타냐후 총리가 얘기했던 게 그거로는 불충분하다. 탄도미사일 개발 제한을 해야 된다. 근데 벌써 7년이 지나지 않습니까? 지금 25년이니까요. 10년이 지났네요. 15년에 했으니까 이란의 탄도미사일 기술을 보십시오. 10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미국이 신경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제 이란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정 간섭이고 핵 주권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미사일 개발에 대한 주권을 왜 미국이나 다른 국가가 우리의 미사일 개발 주권을 방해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건 내정 간섭이다라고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는 권리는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향후 핵 문제와 마찬가지로 탄도미사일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꼬투리를 잡을 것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은 조금 한 발 빼겠죠. 왜냐하면 핵 협상도 잘 안 되는데 거기에 탄도미사일까지 같이 패키지로 한다면 이란이 이걸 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미국과 이스라엘의 입장이 조금씩 조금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동 지역 조금은 지금 소강 상태지만요. 밑에서는 지금 아주 여러분이 관심을 안 가져서 그렇지 많은 움직임들이 있습니다. 가자 지구도 문제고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문제고요. 다 문제가 크지만 중동 지역에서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이란의 핵협상의 성공 여부입니다. 그래서 중동 지역 리스크는 이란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챙겨보시고 잘 보셔야만 국제 정세를 이해하시고, 특히 중동 정세는 우리 헬로우 MENA <laughs> 헬로우 MENA를 많이 보시면 거의 우리가 하루에 한 번씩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조금 더 빨리 중동 정세를 예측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